백성필 한판TV.
조준현의 자, 발뒤축 하고 버티니까 버티니까 버티니까. 오늘은 틀어잡기 상대 이제 대처법이라든지 아니면 틀어잡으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특별한 선생님을 제가 이제 모셔왔는데, 전 국가대표 유도 선수시고 이제 수원시청에서 선수생활 하시고 저희 부산체고 선배님이시기도 한데 틀어잡고 굉장히 잘했던 분이에요. 단 한 차례의 업어치기 없이 국가대표 선발전은 틀어잡기만으로 <laughs> 다 요리했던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맞잡기를 하다 보면은 되게 서로 막막한 경우가 많습니다.
전 틀어만 잡히면 막막했던 그런 기억들이 중학교 때까지 새록새록하네요.
특히 맞잡기에서는 진짜 이걸 해야 되나 저걸 해야 되나 생각은 많은데 들어가려고 하면 다 막혀요. 사실 이쪽도 안 되고 저쪽도 안 되고. 그때 저희가 즐겨 쓰던 기술을 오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일단 왼쪽 잡이라 가지고 왼쪽으로 먼저 시범을 보고 오른쪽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 시합 때 보면 맞잡은 상대에서는 이쪽도 힘들고 반대쪽도 힘들어요. 기술 들어가기가. 밭다리를 그냥 들어가려고 하면은 이 상대방이 힘을 주니까 이게
그죠? 여기 딱 누르고 있으니까.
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때 생각해낸 게, 그러니까 여기서 상체는 그대로 상대방이 앞으로 숙이고 있는 걸 당기면서 발뒤축, 이 타이밍에 같이 들어가는 기술입니다.
아, 중심이 앞으로 가 있으니까. 오케이, 그 실전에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제가 힘을 주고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한번 약간 장애물을 만들어주는 느낌으로 치면은 살짝 들릴 때 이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.
아, 오케이. 저도 제가 받아보니까 상대방이 여기서 안 넘어가기 위해 가지고 딱 버티려고 할 때 밭다리가 들어오니까 이게 타이밍이 딱 맞아가지고 아주 좋을 것 같은데, 오른쪽으로 가능한지 한번, 오른쪽으로 봐야 이제 여러분들이 따라가기 쉬우니까 오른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티니까 밭다리 걸고 뛰어야 되죠? 여기서 끝까지 선생님, 제가 버틸 테니까 뛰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
뛰어야 됩니다.
자, 발뒤축 하고 버티니까 버티니까 버티니까. 같은 쪽 맞틀어잡기 상황에서 이게 굉장히 밀착돼 있으니까 뭐 허리 후리기라든지 허벅다리 혹은 밭다리도 중심이 앞으로 와 있으니까 뒤로 가기가 쉽지 않은 상황에서 발뒤축을 이용해서 상대방 중심을 흐트러 놓고 밭다리로 마무리하는 연결 동작 한번 배워봤습니다. 여기까지 조준현의 한판TV.
백성필 한판TV.